안녕하세요. 형이상학 강의를 하게 된 송광일입니다. 여러분과 함께 만나게 돼서 정말 기쁘게 생각합니다. 우리 강의 계획서를 참조해 주시면요. 이 본 수업은 철학의 본질이라고 할 수 있는 형이상학을 탐색하고 연구하고 배우는 시간입니다. 형이상학은 진리를 탐구하는 학문입니다. 고대 철학에서 존재자의 원리나 근원을 탐구하는 존재론, 이런 존재론이 있고요. 중세 철학에서는 신의 존재와 본질을 입증하는 신론이 있습니다. 신에 관한 거죠. 인간에 관한 존재, 그리고 근대 이후에는 인간의 인식의 문제로 넘어옵니다. 인식 문제를 탐구하는 인식론 형태로 됩니다. 그러니까 형이상학은 존재론, 인식론, 신론 이렇게 나눠집니다. 고대부터 한다면 존재론, 신론, 인식론 이렇게 나눠지는 거죠. 이처럼 서구에서는요, 형이상학은 서구의 지적 전통에서 형이상학은 인간을 포함한 세계의 본 모습 내지는 진리를 이렇게 포착하는 학문으로 자리 잡아왔습니다. 형이상학을 볼 때 형이상학의 영역이 존재론, 인식론, 신론 굉장히 많습니다. 근데 그 중에서 플라톤의 이데아론을 볼 겁니다. 소크라테스 이전의 형이상학 존재론부터 살펴볼 거고요. 그 다음에 플라톤의 이데아론, 그리고 플라톤의 제자인 아리스토텔레스의 형이상학, 이 부분에서 발치해서 보도록 하겠습니다. 형이상학, 이런 책이, 이 책 안에 형이상학에 대해서 살펴보겠고요. 칸트의 윤리 형이상학 정초, 이 정도의 문제를 여기에서 형이상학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칸트를 비판하는 니체의 도덕의 계보, 그리고 선악의 저편, 이런 데서 형이상학에 대해서 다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또 현대에 들어와서 독일을 넘어서 미국에서는 실용주의를 집대성한 존 듀이, 이 사람의 윤리학을 통해서 자연주의적 형이상학을 살펴보겠습니다. 니체의 형이상학, 듀이의 형이상학, 그리고 칸트의 초월적 형이상학, 아리스토텔레스의 질료 형상설, 그리고 플라톤의 이데아를 이해하도록 하겠습니다. 강의 전반적인 내용을 설명해 드렸고요. 출석이 10점이고요. 여러분 참여하는 게 10점입니다. 그리고 과제가 20점, 그럼 지금 40점이죠. 중간 레포트 30점, 기말 레포트 30점 이렇게 하겠습니다. 여러분들이 15주 계획서를, 강의 계획서를 참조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여러분이 구글에 들어가서 내지는 다음이나 네이버에 들어가면 형이상학이라는 단어를 치면 형이상학이란 매우 다양한 의미로 사용되기 때문에 한마디로 정의하기가 쉽지 않습니다. 방금 저희들이 이렇게 여러 책들을 보여드린 것처럼 철학자마다 형이상학을 다르게 정의하기 때문에 한마디로 정의하는 것은 쉽지 않습니다. 다만 형이상학자들, 특별히 철학자들이라 할 수 있겠죠. 지금 저희들은 이 철학자들은 대답하고자 했던 질문들 중 대표적인 예시들을 꼽아보면 이러고 같습니다. 진리란 무엇인가? 이런 거죠. 그리고 정말로 있는 게 무엇일까? 우리가 보고 느끼는 게 진짜인가? 나는 누구인가? 신은 있는가?
이 세상은 어떻게 있는가? 또 이 세상이 왜 있는가? 그럼 신의 문제로 넘어가겠죠. 나는 자유로운 존재인가? 내 의지가 자유로운가? 아니면 정해진 건가? 이런 질문들을 하는 거죠. 이런 질문에 대한 답을 찾기 위해서 이제 하는 거죠. 사실 크게 말하면 철학에는 질문이 있습니다. 거대한 질문이죠. 나는 누구인가? 우주는 무엇인가? 우주는 왜 있는가? 이런 거대한 질문이 있고, 종교에는 답이 있습니다. 우주는 왜 있는가? 라고 질문하면 하나님이 창조하셨다. 이렇게 하면 끝나는 거죠. 종교에는 답이 있다면 철학에는 위대한 질문이 있고 종교에는 위대한 답이 있습니다. 이런 질문들에 대한 나름대로 서로 다른 철학자들을 나름대로 대답이 있습니다. 그런 것들이 형이상학적 주장들에 해당합니다. 철학자들마다 다르게 주장하니까요. 플라톤의 형이상학 이데아설을 주장했다 그러면 아리스토텔레스는 질료와 형상 이론을 주장합니다. 이렇게 생각하는 거죠. 각자 주장할 때 우리가 보고 느낀 게 진짜인가라는 답을 감각으로 인식할 수 있는 현상 너머에 어떤 보편적이면서도 초월적인 어떤 실체, 본체가 있을까 생각해 보는 거죠. 물리학에서 말하는 것 말고는 아무것도 없다라고 답을 내는 사람도 있고, 형이상학적이란 말의 함의에 대해서 생각해 보면요. 현대 한국에서 일방적으로 뭐뭐은 형이상학적이다라는 말은 너무나 사변적인 거죠. 너무나 추상적이라고 말하고 할 수 있습니다. 도대체 도무지 무슨 얘기를 하는지 종잡을 수 없는 것들의 총칭이라고 여깁니다. Metaphysics라는 표현은 고대 그리스에서 나온 겁니다. 이 표현에서 유래했는데 그 원래 뜻은 자연학 뒤에 오는 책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 자연철학을 연구하는 아리스토텔레스의 자연학이 있는데 로도스 안드로니쿠스라는 사람이 있어요. 이분이 보다 보니까 아리스토텔레스의 저작물을 정리하면서 아리스토텔레스 이런 형이상학인데 이 자연학 뒤에 있는 책이 이 책이에요. 물리학 뒤에, 자연학 뒤에 있는 책, 데카르트의 성찰이라는 책. 이 책도 여기 이 데카르트 성찰도 제1철학 6번의 성찰인데 이 책에도 제1철학이라고 그래요. 원래는 책 제목이었습니다. 이게 책 제목이었는데 이 표현을 자연적인 것, 곧 물리적인 것 뒤에 있는, 너머에 있는 것의 정도로 정의하기 위해서 metaphysics로 한 거죠. 그러니까 신이 있는가는 물리적인 건 아니지 않습니까? 추상적인 거죠. 그런 걸 연구하는 거죠. 나는 누구인가? 이 나는 누구인가? 나는 몸이 있다 이렇게 하면 되는데 이 나를 연구하는 게 아니고 몸이 아니고 내 자아, 나는 어떤 존재인가? 생각이란 무엇인가? 뭐 이런 걸 묻는 거죠. 생각은 손에 잡히지 않지 않습니까? 물리적인 게 아니죠. 추상적인 거죠. 그래서 추상적인 것들을 연구하는 게 형이상학입니다. 그러니까 잘 잡히지 않죠. 손으로 포착해서 잡는 게 아니고 생각으로 잡는 겁니다. 포착한다는 거죠. 생각으로 포착해내는 게 형이상학인 거죠.
이 물리학에서는 다 자연과학에서는 책을 만지면 다 포착되지 않습니까? 공유할 수 있는데 형이상학이라는 단어, 이 책을 보면서 이게 형이상학 책이야 라고 말하면 금방 이해하고 인식할 수 있는데 이 책이 아니고 이 개념들 내지는 신이라는 개념들을 연구하는 거죠. 그러니까 손으로 잡을 수 없고 생각으로만 잡을 수 있는 거죠. 그러니까 굉장히 추상적인 거고 너무나 사변적이다. 그리고 뜬구름 잡는 소리를 한다 라고 생각하는 거죠. 이 로도스의 안드로니쿠스가 정리해 놓은 책을 이제 일본에서 시간이 흘러서 일본에서 이제 정리하는 거죠. 일본 학자들이 한 1900년대 뭐 이쯤 돼서 이 책을 형이상학을 주역, 계사에 나오는 표현을 따라서 빌려서 형이상학이라고 일본 학자들이 번역해 놓은 것을 저희들이 따라가는 거죠. 이 형이상학이라는 단어를 우리나라가 만든 게 아니고 일본 학자들이 metaphysics, 이 동양철학의 주역, 계사에 나온 표현에서 빌려왔답니다. 형이상학이라고. 형이하학, 이 물리적인 걸 다루는 게 아니고 물리적인 것 밖에 있는 것을 다루는 거죠. 아리스토텔레스가 자연학 뒤에 metaphysics를 둔 것은 다분히 의도적인 것 같습니다. 이 방대한 저작물 뒤에 이 책을 놔둔 거죠. 자연의 원리가 있는 것처럼 이 우주의 원리도 있지 않을까 이걸 생각해 본 겁니다. 그래서 아리스토텔레스는 자연 만물의 대상의 규칙을 파악하는 인간의 우리의 생각, 정신의 어떤 규칙적인 능력이 있음을 생각하는 거죠. 그냥 우리가 생각을 하는 게 아니고 어떤 생각의 원리가 있지 않을까를 생각하고 그것을 지혜, philosophy라고 할 수 있는 거죠. 지혜라고 부른 거죠. 이 책에 있는 내용은 다 지식인데 이 책을 읽고 활용하는 것, 그것은 이제 각자의 몫이지 않겠어요? 우리가 이거 활용할 때 활용하는 방식에 대한 어떤 원리를 생각하는 걸 지혜라고 부른 거죠. 그리고 이 지혜를 배우는 아리스토텔레스는 이제 연구합니다. 어떻게 하면 지혜를 배울까? 어떻게 하면 형이상학을 공부해서 어떻게 하면 삶의 원리 그리고 우주의 원리를 파악하고 어떤 방식으로 살까를 생각해내는 거죠. 그냥 경험한 사람보다 전문적인 기술자가 더 경험이 뛰어난 거죠. 노동자보다는 설계자. 근데 일반인들이 롯데월드타워 한 120층 되는 건 지을 수 없는 거죠. 기술자들, 설계자들은 지을 수 있는 건데 그 설계자가 되는 방식, 그 형이상학이 하는 거죠. 지금 우리가 관찰을 할 수 있지 않겠습니까? 그런데 생각을 관찰할 수가 없겠죠. 그걸 관조라고 부릅니다. 이 눈을 이렇게 사방을 돌아보면 관찰할 수 있지만 생각은 관찰이라 하지 않고 관조라고 부르는 거죠. 그러니까 생산자들은 관찰을 하는 거지만 이 설계자들은 관조하는 거죠. 머릿속에서 63빌딩이든 120층이든 머릿속에 생각하고 그 생각한 걸 그림으로 그려내는 거죠. 설계도를 그려내는 거죠. Metaphysics는, 형이상학은 설계 쪽에 가까운 거죠. 원리와 원인을 찾아내는 어떤 학문이니까요.
그래서 그걸 지혜라고 부르는 겁니다. Philosophy라고요. 그 형이상학과 철학은 분리될 수가 없는, 철학자가 형이상학자이고 형이상학자가 철학자이라고 할 수 있겠죠. 크게 철학을 나누면 이론 철학과 실천 철학으로 나눌 수 있어요. 철학은 크게 이론 철학, 실천 철학. 이론 철학이라고 그러면 순수 이성이죠. 이성에 관련된 생각을 비판하는 거고, 실천하는 거죠. 이론과 실천이 있는 거죠. 그 이론의 영향에서 이론 중에서도 이 이론을 탐구하는 게 형이상학인 거죠. 형이상학. 크게 철학을 인식론, 존재론, 가치론 이렇게 구분할 수도 있겠고요. 두 개, 세 개로 구분하면 인식론, 존재론, 가치론이라고 하겠고, 두 개로 구분한다면 실천철학, 이론철학이 먼저겠죠. 이론철학, 실천철학. 그 이론철학 안에 형이상학이 있는 것입니다. 형이상학의 역사를 알게 되는 거죠. 약 2400년의 역사를 우리가 이제 여행을 떠나는 겁니다. 2400년의 형이상학으로의 여행을 함께 떠나는 겁니다. 여행을 준비하기 위해서는, 여행을 떠나기 위해서는 준비물이 필요하겠죠. 일단 일정이 15주라는 일정이고요. 여행지를 탐색하기 위해서 여러분들이 준비물을 잘 준비해 주시기 바랍니다. 궁금한 점들은 이 클래스에다가 질문해 주시면 되고요. 또 저희가 공지사항들을 올려드리겠습니다. 제가 플라톤의 국가정치서광사 6권, 7권을 보겠습니다. 383쪽부터 503쪽까지 내용을 이제 플라톤에서는 이 부분에서 하고요. 아리스토텔레스는 김진성 형이상학 이 책의 EJ 북스인데요. 1권과 12권, 14권으로 되어 있는 것 중에서 우리는 1권 29쪽부터 95쪽까지, 그리고 12권 495쪽부터 534쪽까지 내용을 하겠습니다. 칸트의 윤리 형이상학 종초는 이 정도 내용이죠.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니체, 그리고 니체와 듀이는 자체 자료, 제가 그 자료물들을 배포해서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 1주부터는 이제 형이상학 개념과 의의, 형이상학의 필요성. 그 다음 주 2주 때는 소크라테스의 형이상학과 존재론을 이해하고요. 3주째는 이제 소크라테스 이전에 형이상학이 있었을 거 아니에요. 그거에 대해서 살펴보고, 4주째도 플라톤, 5주째는 이제 아리스토텔레스를 보겠고요. 6주 때도 아리스토텔레스를 보고, 7주 때도 아리스토텔레스, 그리고 8주 때는 중간고사, 9째 주에도 칸트, 10째 주도 칸트를 보겠습니다. 그리고 11째 주에 니체의 형이상학에 대해서 보고요. 12주째도 마찬가지입니다. 11주부터 14주까지는 니체, 듀이 이렇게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기말고사 레포트를 내고 이제 마치는 거죠. 인간은 생각하는 동물입니다. 생각하는 대로 살지 않으면 사는 대로 생각하게 된다고 합니다.
될 수 있으면 계획한 대로 살라는 말인 거죠. 인간의 목적이 무엇인 간에 교육은 인간에게 유익해야 합니다. 논리적 사고를 한다는 것, 다시 말해 비판적 사고를 한다는 것은 인간만의 고유한 능력입니다. 굉장히 고등적 능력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러면 비판적 사고를 기르려면 여러 가지 방법이 있겠습니다. 그러나 가장 고전적이고 오래된 방법 중에 하나는 글을 읽고 쓰고 이와 관련해서 이야기하는 것이 가장 바람직합니다. 우선 어떤 주장이나 글에 대하여 이모저모를 따져가면서 읽고 쓰는 연습을 반복하는 것이 가장 바람직하다는 말씀입니다. 생각을 이렇게 해서 확장시키는 거죠. 그럼 일상적 의미에서 논리란 무엇일까요? 논리란 기본적인 차원의 사고방식을 의미합니다. 즉 상이한 논리는 시간, 공간, 대상, 범주 등과 같은 기본적인 차원의 개념들에 대한 이해는 물론 사고방식의 차이를 불러옵니다. 따라서 논리가 다르다는 것은 세계에 대한 이해와 경험의 방식이 다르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우리의 지각과 사고에 관한 최근의 이론들은 이처럼 상이한 사고 방식들이 어떻게 가능한지에 대해서 주목하는 몇 가지 사례들을 제공해주고 있습니다. 다시 말씀드리면 생각하는 대로 살지 않으면 사는 대로 생각하는데 사는 대로 생각하면 굉장히 힘듭니다. 그런 정신은 강한 정신이라기보다는 맨정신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우리는 맨정신에서 강한 정신으로 옮겨가야 할 겁니다. 맨정신에서 강한 정신으로 옮겨가는 방법은 사고하고 특별히 논리적 사고, 비판적 사고를 하는 것입니다. 논리학은 말씀드린 것처럼 기본적 차원의 사고방식이라고 했습니다. 그럼 논리학은 무슨 학문이냐면 언어에 대한 학문입니다. 고전적으로 아리스토텔레스님께서 이 논리학은 어떤 학문의 입문자를 위한 방법을 제공하는 거라고 말씀했습니다. 약 한 2300, 400년 전에 말씀했던 거죠. 아리스토텔레스의 논리학, 여러 논리학이 있는데 일단 저희들은 아리스토텔레스의 형식 논리학을 우리는 주로 다룰 것입니다. 그러니까 입문자를 위한 방법을 제공하는 거고요. 논리학은 언어에 대한 학문인데 앎의 방식을 제공하는 학문이기도 합니다. 또 모든 것에 공통적인 학문이고 진리에 이르는 길을 제공하는 학문입니다. 참에 이르는 길을 제공하는 거죠. 거짓에 이르는 게 아니고요. 그래서 말합니다. 논리학 교육을 받지 않는 어느 누구도 지혜로 들어가는 입구에 접근할 수 없다고 아리스토텔레스님께서 말씀하셨습니다. 그럼 교육이 인간에게 유용하다고 말씀드렸었는데 논리학이 우리에게 제공하는 유용성은 어떤 것일까요? 일단 거짓되고 궤변적인 논변들이 우리 정신을 구속하는데 거기서 해방시켜줍니다. 논리학 없이 배움에 전념하려고 한다면 실패하게 된다고 말합니다. 가르치는 과정에서 여러 가지 오류를 사방에 퍼뜨리고 돌아다니는데 그렇지 않게 해준다는 거죠. 자신의 한 말의 의미에 대해서 모르는 많은 사람들을 볼 수 있게 해준다는 거죠. 그리고 진리 대신 무분별하게 거짓을 함부로 퍼붓고 다니는 것을 발견하게 해준다고 합니다. 좀 더 쉽게 말씀드리면 참과 거짓을 구분할 수 있게 해주는 거죠. 참과 거짓을. 논리학이요. 그리고 모든 의문을 해결하는 데 접근할 수 있습니다. 논리학을 교육받은 결과입니다. 참과 거짓을 구분할 수 있고 모든 의문을 해결하는 데 접근할 수 있고 또 자신이 아는 것에 대해서 거짓말하지 않을 수 있게 되는 거죠. 또 하나 거짓말쟁이들의 정체를 폭로할 수 있게 됩니다. 거짓말쟁이인지 아닌지, 사기꾼인지 아닌지를 알 수 있게 된다 이거죠. 또 사색하고 있는 자, 사색하려는 자를 위해 매우 유용한 방법을 제공해 줍니다. 모든 문제에 대한 토론을 대해서 토론할 수 있는 능력을 제공해 주고요. 또 모든 수수께끼 같은 문장을 해결하는 데 기여합니다. 저희가 생각하는 논리학, 배우려고 하는 논리학은 논리학의 아버지라고 말할 수 있는 아리스토텔레스. 물론 여러 논리학을 만드신 분들이 많이 있습니다. 근데 저희들은 말씀드린 것처럼 형식 논리학을 할 겁니다. 사실 논리학이란 말은 아리스토텔레스님께서 사용하지 않으셨습니다. 플라톤과 아리스토텔레스님은 세상에 움직이는 원리를 로고스의 법칙, 로직, 그러니까 로고스의 법칙으로 탐구하려고 했습니다. 로고스라는 말이 여러 가지 의미가 있습니다. 논리란 말도 있고 이성이란 말도 있고 합리라는 말도 있고 수많은 말들이 있습니다. 원래 논리학은 5부분으로 구성된 오르가논이란 책에 5권으로 구성된 오르가논이란 책에 집약되어 있습니다. 그럼 오르가논이 무슨 뜻일까? 그리스어 내지는 헬라어입니다. 헬라어 오르가논의 뜻은 톱, 도끼 등을 일할 때 사용하는 기관, 연장, 도구를 뜻합니다. 그러니까 오르가논은 어떤 기관과 연장, 도구입니다. 특별히 철학적 사유의 도구 노릇을 하는 거죠. 그러니까 오르가논은 도구인 거죠. 자동차가 이동수단의 도구인 것처럼 오르가논은 철학적 사유의 도구로 노릇하는 겁니다. 도구인 것이죠. 그러니까 아리스토텔레스는 논리학이란 말을 하지 않고 오르가논이라는 곳에다가 5권의 책에 오르가논이 있습니다. 그 5권의 책에다가 써놓은 거죠. 3단 논증을 중심으로 한 연역 논리를 주로 다루겠습니다. 우리는. 그리고 귀납 논리는 보완적으로 다루겠습니다. 아리스토텔레스의 논리학 체계는 형식 논리라고 말합니다. 이 형식이죠. 내용보다는 형식이 중요합니다. 사고의 내용이 아니라 사유작용의 형식적 법칙과 규칙을 다루는 겁니다. 그래서 아리스토텔레스님께서 말씀하시기를 논리학의 세 가지 유용성이 있습니다. 앞에서도 말씀드렸지만 이것을 세 가지로 요약하면 이렇게 말할 수 있습니다. 첫째, 지적 훈련을 하는데 유용하다.
지적 훈련하는 데 유용하고요. 두 번째로는 다른 사람과 토론할 때 유용합니다. 그리고 세 번째, 철학적 앎, 다시 말해 학문을 할 때 유용합니다. 다시 정리하겠습니다. 지적 훈련을 하는 데 유용하고요. 두 번째로 다른 사람과 토론할 때 유용합니다. 그리고 세 번째, 철학적 앎을 할 때 유용하다고 말합니다. 저는 이걸 한마디로 이렇게 말씀하고 드리고 싶습니다. 논리학은 생각의 근육을 키우는데 굉장히 유용합니다. 12세기 포르피리우스에 의한 논리학 구분이 있기 전에, 12세기에 포르피리우스에 의해서 논리학의 구분이 있기 전에 그 오르가논이라고 말씀드렸습니다. 아리스토텔레스님께서 이 오르가논이 5개의 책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그 5권의 책을 생각해 보겠습니다. 먼저는 범주론이라는 책이 있습니다. 범주론, 그리고 명제론, 그 다음에 변증론, 분석론. 분석론은 분석론 전서, 후서가 있는데 그냥 하나로 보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소피스트 논박, 이렇게 5권의 체계가 논리학에 관련된 이야기들이 들어있습니다. 이걸 오르가논이라고 부릅니다. 다시 한번요. 범주론, 명제론, 변증론, 분석론, 소피스트적 논박, 이 5권의 책을 오르가논이라고 합니다. 포르피리우스는 이 범주론과 명제론을 구논리학이라고 구분하였고요. 여기 분석론, 변증론, 소피스트 논박, 신논리학으로 분류했는데, 그는 자신보다 또는 남보다 더 사람이지도 덜 사람이지도 않겠다. 어떤 한 사람이 남보다 더 사람인 것은 아니기 때문에 그렇다. 사람은 이전보다 지금 더 사람이라고 말해지지 않는다. 한 사람은 때로는 희고 때로는 검게 되며 때로는 따뜻하고 때로는 차갑고 때로는 나쁘고 때로는 좋게 된다. 그 사람은 개인적으로 차이가 있지만 사람인 한에서 똑같다, 평등하다고 말합니다. 야, 2400년 전에 굉장히 인간 중심, 인권에 대해서 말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너나 나나, 돈이 있던 가난하든 많이 배웠던 많이 배우지 않았던 똑같다, 동등하다라는 말을 해놓았습니다. 같은 현상을 설명하는 두 가지 주장이 있다면 간단한 쪽을 택하라고 윌리엄 오캄님께서 말씀하십니다. 다시 한번요. 같은 현상을 설명하는 두 가지 주장이 있다면 간단한 쪽을 택하라는 겁니다. 예를 들면 이런 거죠. 공부할래 안 할래? 공부 안 해야 되는 것에 대해서는 이유가 많습니다. 그러나 공부해야 된다는 이유가 별로 없습니다. 공부를 하면 현명해진다는 말은 맞는 말입니다. 그러나 공부하는 것은 쉽지 않습니다. 간단한 쪽, 공부하는 쪽을 택할지 아니면 하지 않은 쪽을 택할지, 어떤 데가 더 설명이 간단할지 한번 생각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윌리엄 오캄님이 쓴 서문의 편지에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논리학은 모든 기술 가운데 가장 유용한 도구이다. 논리학 없이는 어떤 학문도 완전히 알려질 수 없다. 반복해서 사용해도 물리적 도구처럼 닳아 없어지지 않는다. 오히려 다른 학문이 부지런히 사용하며 함으로써 꾸준히 발전하게 된다.
다른 학문이 부지런히 사용함으로써 꾸준히 발전한다는 거죠. 모든 기술 가운데 가장 유용한 도구라고 합니다. 섬세한 가르기는 학문의 진보를 가져왔습니다. 그냥 생각하는 것이 아니고 논리적으로 비판적으로 생각했을 때 굉장히 생각이 업그레이드 되는 거죠. 누구나 다 어린이에서 어른이 됐습니다. 근데 어린이의 사고는 분화가 덜 돼 있죠. 그런데 어른들의 사고, 특별히 공부한 분, 논리학을 배우신 분들의 사고는 좀 더 치밀한 것입니다. 그리고 합리적이라고 말할 수 있겠죠. 고등적 사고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말씀드린 것처럼 논리란 기본적 차원의 사고방식이고 논리가 다르다는 것은 세계에 대한 이해와 경험의 방식이 다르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논리가 다르다면 세계에 대한 이해가 달라집니다. 다양한 논리가 가능합니다. 과학자의 논리가 있고요. 인문학자의 논리가 있습니다. 진보 진영의 논리가 있고 보수 진영의 논리가 있습니다. 그럼 누구의 논리가 맞는 것입니까? 둘 중에 하나는 맞고 틀릴 수 있겠죠. 이렇게 또 가정할 수 있겠죠. 둘 다 맞다. 둘 다 틀리다. 그럼 굉장히 이제 애매해지고 헷갈려집니다. 그래서 우리가 생각을 좀 더 치밀하고 명확하게, 어설픈 말이 아니고요. 분명한 말들로 해야 되겠습니다. 여러 가지를 생각할 수 있습니다. 시간 개념을 할 때 시간은 돌아가는 겁니까? 아니면 직선입니까? 아니면 나선형입니까? 시간에 대한 생각들, 공간에 대한 생각들, 다양한 생각들이 있습니다. 누구의 생각이 맞을지 그런 것들을 생각해 보겠습니다. 가르기 문제는요. 방금 진보, 보수, 그리고 과학자의 논리, 인문학자의 논리도 있는 것처럼 가르기 문제는 경험의 기본적 구조입니다. 일상적 측면에서 추상적 측면까지 우리는 수많은 가르기를 할 수 있습니다. 먹을 것, 못 먹을 것, 그리고 친한 사람, 안 친한 사람, 적과 동지, 해야 할 것과 하지 않아야 할 것, 또 식물, 동물, 인간, 인간 중에서도 흑인, 황인, 백인, 짐승 중에서는 포유류, 조유류 다양하게 구분을 합니다. 무수한 가르기가 가능합니다. 그 가르기는 다 누가 해놨냐면 인간이 한 가르기입니다. 특별히 우리 한국 사회에서는요, 공적 영역의 일과 사적 영역의 일을 잘 구분할 수 있어야 할 것 같습니다. 집 밖으로 나오면 다 공적인 것입니다. 그래서 함부로 사적인 방식으로 사용하면 안 된다는 거죠. 공적인 거 사적인 구분을 잘 하지 못하면 굉장히 어렵게 되는 경우를 뉴스에서 왕왕 보게 됩니다. 생각해 보십시다. 2 더하기 7은 무엇일까요? 9입니다. 3 더하기 6은요? 9입니다. 수학적 방식은 보편적이고 객관적이고 확실합니다. 방금 말씀드린 것처럼 2 더하기 7은 9, 누구에게나 다 통용되는 객관적입니다. 그러나 방금 참과 거짓, 진보와 보수 누가 맞는지에 대해서는 잘 판단이 되지 않습니다. 주관적인 생각이 많이 끼어드는 거죠.
이 말을 다른 말로 하면요, 지각의 애매성이라고 말합니다. 메를로 뽕띠라는 분께서 말씀하셨습니다. 현재 우리가 수용하고 있는 세계 해석의 방식이나 논리체계가 유일한 것인가? 유일하지 않지요. 수학은 굉장히 오랫동안 확실한 학문으로 자리 잡고 있습니다. 이 수학적인 방식으로 컴퓨터를 만들고 또 과학에 기여하는 거죠. 기하학 등 등등등등. 우리가 상상할 수 있는 논리의 가능성은 거의 무한하다고 할 수 있습니다. 인간이 그러한 가능성을 모두 동등하게 선택하고 있지 않다는 사실을 주목해야 한다는 거죠. 사람들은 유용하면 선택하고 유용하지 않으면 선택하지 않습니다. 다른 말로 말씀으로 드리면 자기에게 이익이 되면 선택하고요. 이익이 되지 않으면 선택하지 않는다는 거죠. 인간이 그러한 가능성을 모두 동등하게 선택하고 있지 않다는 사실에 주목해야 됩니다. 나에게 이익이 안 되면 안 할 수도 있는 거죠. 기술의 변화와 정보의 변화, 기술도 굉장히 빠르게 변하고 있습니다. 지금 4차 산업혁명의 시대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예전에는 오프라인에서 강의를 했었는데 2020년도부터는 이렇게 온라인으로 강의를 하게 됐습니다. 이 스마트폰 내지는 영상 촬영 영상 기계가 진보주의자들에게는 다른 방식으로 사용되지 않습니다. 그리고 보수주의자에게도 다른 방식으로 사용되지 않고 진보주의든 보수주의든 인간 모두가 다 똑같이 사용할 수 있는 방식인 거죠. 굉장히 보편적이고 객관적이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다시 말씀드리면 과거와 현재 그리고 미래의 인간의 생활 방식의 차이가 과거의 사람을 덜 인간으로 만들거나 현재와 미래의 사람을 더 인간으로 만들지 않다는 거죠. 사람은 그냥 사람일 뿐입니다. 생활 방식의 차이만 있을 뿐인 거죠. 마찬가지로 언어와 삶의 방식의 차이는 인간의 경험을 다양하게 만듭니다. 그렇게 다양하다 하더라도 수많은 다름에도 불구하고 모든 인간은 같은 종이란 점에서 공통성이 있습니다. 흑인이든 백인이든요. 여기까지 강의를 마치겠습니다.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